야, 올려, 올려, 수비 올려. 수비 올려. 에이, 지우, 사이드 체크하고.
해야지.
지우야, 공만 보지 말고 반대 체크하고.
아니, 잠깐 눌러서.
꺾어. 아니, 꺾어줘야지.
너무 크다.
지우, 이거 사이드, 지우야, 골만 보지 마.
벌리라고. 아이씨.
지우, 지우, 골만 보지 마.
어디서 왔는데 공이?
체크하라고.
야, 공이 어디서 왔어? 왜 전환 안 해? 맞자, 공이 맞자.
해봐, 해봐, 반대.
가야지, 한명 가야지. 말 걸지 말고.
해결, 해결. 오케이.
하인이 사이사이 잘 나타나야 돼.
자, 거기서 스톱, 거기 스톱. 자, 지우, 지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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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그대로 나가. 뭘 넣어놓으면 되잖아, 태양이한테.
은주야, 사이 껴, 사이.
어?
오케이, 거기 스톱.
기다려. 붙을 때까지 기다려봐.
여기 올라와.
어, 사이 나타나줘.
같이 빌려해, 같이.
돌려봐. 차분하게. 여기 기다리면 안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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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차분하게. 연결. 그렇지, 현우 나이스.
오케이, 빨리 불러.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잘 잡아놓고, 오케이, 마무리까지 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같이 가야 돼.
출발, 출발. 빨리 막아.
자, 우리 패스 주고받고 움직임 연습하자. 이제 연치 말고. 올려봐. 다시 하면 순간적으로
바로 챙겨. 뭐지?
순간 이동으로 만들어봐. 공간 만드는 거 해봐. 그리고 희영이 동길이 몸만 열어서 컨트롤 방향 전환하는 거.
야, 디딤발로 차면 왜 안 오?
뒤에 커버. 우주 커버.
오케이.
그렇지, 우주 커버. 지우 good. 지우 좋아. 발 붙이고, 발 붙이고.
내려. 맞자. 맞자.
너 여유 여유 있게.
지우 벌려, 지우 벌려. 오케이, 벌려.
야,
야, 해보자.
지금
사이드. 오케이.
아예 패스
해라. 못. 마무리. 아.
야, 잡아 사이드.
대준.
야, 코너킥 실패하면 뒤로 빼고 다시 가보자.
동현아, 니 지금 혼자 있잖아. 멘트 체크 안 할 거야?
야, 야, 규, 규비 사이 껴, 사이.
야, 니 멘트 누구냐고. 동현아. 도윤 가. 가자.
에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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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아니다, 왜 안 해?
지금.
오케이, 패스.
아, 나가. 안 돼. 못.
지우 커버, 지우 커버.
다시.
동현아. 동현. 맞자.
야, 기다려. 다시. 아이.
규빈아, 우주 나갈 준비.
아, 넣어라, 넣어라, 넣어라. 길게, 길게, 길게.
다시 나타나. 다시.
바짝 붙어, 바짝.
연결 좀 시켜주자.
내려서 주고받아. 동기 나타나.
동현, 해.
다시 벌려.
바짝 붙어줘.
어, good 패스.
나,
야!
규빈아, 아, 자꾸 힘을 빨리. 규빈, 준비 좀 해, 준비 좀.
태형이 올려, 태형이.
미나나, 볼을 그만큼 뺏기냐. 다시. 오케이. 하나 벌려. 다시 주고받아. 골키퍼랑 주고받아.
우주 붙어야지, 우주.
유니도 있네, 넣어도 된다.
지우 더불어, 지우 제가 밑에, 지우 제가 밑에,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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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밑에, 밑에. 때려.
나가, 나가, 나가. 니가 나가.
우주야, 너가 해봐.
니가 나가, 잡아줘.
야, 정말 미치겠다 이거를. 아, 김민아, 민아는 이거 수비할 이유가 없잖아. 니한테 수비가 무조건 까인데.
오케이, 해결.
나타나줘. 아, 주하나 볼을 좀 빨리 잡아라. 니 지나갈 때까지 왜 잡아놓고 하면 되잖아. 민아나, 실수가 있어야 되는 상황이 아니잖아.
밀어넣어야 돼. 지우 바짝, 지우 바짝. 지우야 조금 더 여유, 여유 가져가. 지우 아까 어디 서 있어 했어? 뒤에, 뒤에, 뒤에. 지우.
야, 라인 올려. 라인 올리라고, 동현아.
사이. 오케이.
왜 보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사이.
아, 이제 볼 잡으면 볼 잡으면 한 명이 드리블 해결 마무리 지어봐.
오케이.
나머지는 수비하고 한 명이 잡으면 돼. 드리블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지우 좋아. 지우야 수비 자리만 잘
패스 안 줘도 돼. 이제 한 명이 잡으면 드리블만 해봐.
오케이.
이번에는 패스 없이 드리블이다.
오케이, 고. 우주 침착, 침착.
주하나 앞에, 주하나 뒤에 커버하면서 올라가야지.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야, 동길이 혼자 해야 돼. 네가 해. 그냥 패스 주지 말고 네가 다 해봐.
야, 희영이 혼자 해.
열어, 열어, 열어. 아, 이도윤.
다시 쭉 내려. 야, 우리 진영까지 다 내려. 압박하지 마. 내려봐. 야, 다 내려라고. 내려. 더, 더.
지우야 이십삼 번.
기다려. 아니, 가지 마. 야, 여기서 빼- 우리 진영에서 뺏어서 드리블 쳐. 압박하지 마. 다 내려.
그래, 그렇게
내려. 내려. 줘. 김민아, 너 드리블 시작. 나머지 기다려줘. 너 혼자 해. 해봐. 기다려줘.
어, 꺾어, 꺾어.
오케이, 김민아 내려와. 김들. 자, 이번에 뺐으면 동균이한테 줘.
잘했어, 잘했어.
동균이 드리블해. 자, 뒤로 줘, 뒤로 줘. 하프라인 뒤에서 받아. 동균이 뒤에서 뒤로 갔다가 또 내려가. 자, 뒤로 시작. 너가 해.
김민아, 센터백이 해줘.
조이야, 이제 뺐으면 조이야한테 줘. 조이야 해봐. 야, 중심 낮추고, 야, 올라 올라 올라. 흔들고 시전에서 드리블 연습한다 생각하고. 이번에 희영이
재현이처럼 하면 돼.
도윤! 팔아 뛰라고!
좀 해.
뒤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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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내려. 규민아, 골키퍼도 하고, 센터백도 하고.
기다려, 내려. 우리 진영까지 오게 냅둬. 흘려. 야, 흘려라고. 우리 진영에서 뺏어서 올라가보자. 내려가, 내려가봐. 너 내려. 올 때까지 기다려봐.
민주야, 지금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다가 공 전환되면 봐.
희영이가 해. 패스하지 마. 패스하지 마. 너가 해.
동현아.
패스하지 마.
뛰어.
뒤로 줘. 아이, 아이,
그 다음 하윤.
동현아.
민환이랑 하윤이 자리 바꿔. 하윤이 민환이 자리에서 볼 받아서 드리블 쳐봐.
지우 벌려. 받아 준비해.
내려. 압박하지 마. 내려. 우리 진영까지 올 때까지 내려. 그냥 기다려.
올려, 지우 올려. 같이. 지우 바짝, 지우 바짝, 지우, 같이. 그렇지, 줘. 자, 자, 올려자, 올리자.
하윤이 줘.
해라, 해라.
해. 너가 해. 너가 혼자 해봐. 혼자 해봐. 해, 또. 다시 하윤이한테 다시 줘. 하윤이 너 해봐. 짧게 쳐. 너 혼자 해봐. 흔들고 너 혼자 해봐. 자신 있게. 그렇지, 가. 네 혼자 해봐. 야, 볼 잡으면 하윤이한테 한 번 더 줘. 내려, 내려.
너.
네, 이거 자, 잡았어.
하인이한테 줘. 자, 하인이 시작. 하인아, 봐. 볼터치 기니까 뺏기지. 같이 가야 돼. 다시.
오케이. 커버, 우주 커버.
하인이 줘, 하인이 줘. 하인이 해.
재현이 잘 때렸어.
다시. 자, 하인이 미단이 자리 바꿔.
지우, 지우,
다시. 골키퍼한테 줘.
사이가 잘
골키퍼한테 줘. 자, 이번에 투터치다. 투터치. 골 나가야 돼. 하나, 둘, 나가. 다시 잡고. 하나, 둘, 나가. 또 잡고. 또 하나, 둘 나가야 돼. 왜 안 도와줘? 야, 둘의 패스 나가야 되는데 김동이 안 도와줄 거야. 받아. 두 번째 패스다. 컨트롤 나가. 받아. 야, 너, 야, 볼 놔둬. 야, 볼 놔둬라고. 투터치 하는 패스라고 왜 드리블 치냐. 너 뺀다. 야, 잘 들어. 투터치 하는 패스가 나가는데 내가 컨트롤 끝났을 때 우리 편이 나타나야 된다. 안 뛰는 애들 다 뺀다. 야, 너 투터치도 여기서 나가야 되는 드리블하면 한 번 더 뺀다. 하나.
뒤에 멘트.
야, 투터치에 나와야 되니까 빨리빨리 나타나. 야, 하나 나가야 돼. 또 하나, 둘, 공간. 또 컨트롤 하나, 둘, 또 하나, 둘, 전화 하나. 보이는데 주면 되잖아. 또 바로 하나, 또 잡고 하나, 둘, 아이 진짜 패스 하나. 하나, 둘.
약하게, 약하게.
슈팅을 하든지. 연결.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패스 생각 하나, 둘, 다시. 잡았어, 하나.
계속, 계속.
야, 놔둬.
에이, 세다, 규빈아, 자꾸. 규빈아, 패스가 너무 세.
다시. 하나, 둘, 또 계속 하나, 둘. 또 컨트롤하면 나타나야 돼. 하나, 둘, 그렇지. 또 나타나야 돼. 말점에 하나, 둘, 또 하나, 둘. 빨리 좀 보이는데 줘라.
해봐, 해봐.
말해라. 하나, 둘, 또 하나, 또 나타나. 동규라. 바로 받아라. 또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또 하나, 둘, 컨트롤. 야, 우리 편이 잡으면 앞에 보인다. 준비 좀 해라니까. 동규는 야, 조금 투터치에 나가야 된다. 하나, 하나, 둘, 아, 누구냐? 하나. 야, 내가 생각할 시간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누구라고.
또 받아줘.
야, 아무 생각 없이 잘 보이는 사람들 패스 연결을 해.
도현이 아니, 그렇게 이렇게 있을 거야. 붙어야지. 붙어서 이렇게 해야지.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왜 감독님이 투터치에 보내라면 나머지 사람 받아줄 준비를 안 하고 있으니까.
전환, 전환.
야, 이제 투터치에 나가려면 도와줘야 된다. 투터치에 나가려면 도와줘야 돼.
아,
하나, 둘, 컨트롤. 하나, 또 주고받아야 돼. 또.
이걸 직접 보지 말고 얘가 나가는
하나, 둘, 하나, 마무리.
계속
그렇지. 야, 그러니까 이 컷, 첫 번째 터치를 어떻게 할 건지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우리 편 터치 컨트롤 방향을 보고 도와주러 가야 되고.
바짝.
무조건 투터치 하는 이제 까지 투터치 하는 동작이 나와야 돼.
해결, 해결, 해결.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도 투터치다. 하나, 둘, 하나, 둘. 또 움직여. 하나, 둘. 미나라, 패스의 정확도가 이렇게 중요하다.
너 왼쪽 체크. 해결. 그렇지. 원우주야, 원우주야, 이렇게 잘 봤다.
야, 이번에도 하나 둘에 나가야 된다 무조건. 주한이 빨리 벌려 미리. 주면 되잖아.
우주, 우주, 우주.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또 나타나 김동규 하나. 이게 미리 동규라 니거 하고 나서 움직이라고. 하나.
우주야, 우주, 우주야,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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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다시 하나.
우주 어딨냐?
동규라 왜 받으려고 안 해?
우주야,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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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다시 하나, 나타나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 하나, 연결. 둘, 또 하나. 바로 바로 나타. 하나, 돌아서 전환. 앞으로 밀고 나가서 하나 마무리해야 돼. 그렇지.
우주, 우주.
다시.
지우, 우주.
너희는 맨날 자꾸 생각할 거 늦잖아. 이렇게 미리 생각해라고. 이 첫 번째 때 다음 생각해라고.
바로 바로 바로. 야, 그 땅볼을 그렇게 낮게 줘야지.
무조건 투터치다.
받아, 뒤에 받아. 네. 지금 벌려. 또, 네, 네. 바짝에 또, 네. 지금 어디 패스야? 어, 소예. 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아, 하인이 앞으로 잡아놔야지.
어, 지우야, 이거 패스 줘.
주하나. 하나, 둘, 하나. 아, 미안하다. 컨트롤. 도와줘야 돼, 또. 도와줘야 돼.
위치 어디야, 지금?
하나, 둘, 다시 안으로 치우다.
수비 누구야, 수비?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또 도와줘야 돼, 동규.
규민이 있네, 규민이. 규민이 있네. 아니, 그냥 상대방 그냥 갖다 주다.
이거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매일 항상 생각. 첫 번째부터 어떻게 하고 어떻게 나갈까 생각. 하나, 둘, 또 하나, 둘. 논스톱으로 나가야 되고 벗어나려고 동규야. 본인도 줘. 앞으로 가자라고. 하나, 연결. 둘,
뒤에 멘트, 지금
여기 와봐.
그렇게 잡으면 안 돼. 못 물려.
투터치랑 하라, 투터치에 보내라니까 동생이 빨라져, 안 빨라져? 그러니까 니는 잡아도 한참 생각하니까 맨날 뺏기잖아.